타코마 부안 에드먼즈 부안 이번 주 세일. 로만 하트 팩에 1불 69, 안 매운 할라피뇨 파운드 1불 99, 생강 파운드 89센트, 파 4단 1불, 깐마늘 3파운드 8불 99, 시금치 단에 89센트, 풋고추 파운드 1불 59, 대파 단에 1불 49, 브로콜리 파운드 89센트, 백도 복숭아 박스에 16불 99, 후지사과 박스에 12불 99, 꿀참외 박스에 12불 99, 골든 키위 박스에 24불 99, 금지의 big sale로 신라면 멀티팩 3불 49, 커피 믹스 박스에 11불 99, 마니커 녹두 삼계탕 팩에 6불 99, 비비빅 팩에 4불 79, 조개멸치 된장 900g 6불 49, 소불고기 파운드 5불 99 에드먼즈 only, 영계닭 24온스 3불 79 타코마 only, 절단 꽃게 팩에 4불 99, 노르웨이 고등어 파운드 2불 49 에드먼즈 only, 자반 소금 고등어 팩에 3불 69 타코마 only, 칼국수 1kg 3불 29 타코마 only, 삼계탕 재료 팩에 1불 89 타코마 only, 삼양 한국 곰탕면 멀티팩 3불 99 타코마 only, 샘표 다시멸치 박스에 8불 99 에드먼즈 only. 야채 과일 세일은 주말 3일, 다른 세일 품목은 목요일까지.